Merry Christmas!
짧은 시간이라 제 모든 이야기를 담진 못했지만 저도 예전에 창업을 희망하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연제 청년창업나래센터를 알게 되었고 이 기회를 놓치기엔 너무 아까워서 바로 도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실전을 통해서 배우면서 또 모르는 것들은 창업을 하고 계신 나래센터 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많은 것들을 얻고 있습니다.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이 크고요. 여러분들 돌아오는 2022년에도 원하는 목표가 있으실 텐데 그것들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그런 소원들이 꼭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